생방송
뮤직뱅! 저희 대기실에는 독특하고
깜찍하게 돌아온 두 팀을 모셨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티아라 엔포입니다.
시작은
시크릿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티아라 유닛 그룹으로 출격한 티아라 엔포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티아라 옆에 붙어있는 엔포는 무슨 뜻인가요?
네, 티아라 Brand New 포라고 티아라에서 네 명이 새롭게 유닛으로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네, 이번 앨범에는 진거 씨가 본명 정하나로 활동을 하시는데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네. 네, 작년에 너무 아쉬운 활동을 마쳤기 때문에 새로운 도약을 하고자 본명 정하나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시크릿의 신곡 조금만 보여주세요.
그럴까요?
네. 하나, 둘, 셋. 너를 사랑하나 봐 유후.
와, 네, 가는 신곡 있으면 오는 신곡 있어야죠.
알겠습니다. 시작. 딩, 가링가링가 딩딩딩딩.
와, 이렇게 중독성 강한 음악으로 돌아온 티아라 엔포와
러블리하게 돌아온 시크릿의 컴백 무대가 곧 이어지니까요. 조금만
기다려.